둘째, 아브라함이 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믿음과 순종을 또 칭찬했습니다. 셋째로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장 이십팔 절에 그 귀신들 딸을 가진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칭찬했습니다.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도다. 여자여, 이 믿음이 크도다. 근데 저는 이 시간에 더 큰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어, 발견했습니다. 백석대학교 실천대학 에이티에이 총동문회 우리 회장님 조성호 목사님과 또 정경 회장님, 여러 기수들이 이 강원도 척척산골짜기 와서 이 찬양으로 문을 열고, 이거는 가나안 여인의 그 백 톤의 믿음이라면 이백 톤의 믿음이 아닐까 싶어요. 그 이 대단한 믿음을 칭찬하고 축하합니다.